여러분의 근육 나이가 몇 살인지 지금 당장 간단한 테스트를 해 보시겠어요? 의자에 앉아 계시다가 팔을 쓰지 말고 다리 힘만으로 10번 연속 일어났다 앉았다 하실 수 있나요? 그럼 이번엔 5kg 쌀포대를 바닥에서 들어 올려서 허리 높이까지 올려보세요. 허리 아프지 않고 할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아파트 5층까지를 쉬지 말고 올라가 보세요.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어려우셨다면 지금 여러분의 근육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10년은 더 늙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비밀을 알면 3개월 안에 이 모든 게 가능해집니다. 놀랍게도 그 답은 운동도 아니고 한 근에 7만 원 하는 한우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지나치는 평범한 세 가지 음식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소고기보다 2배 효과적이면서도 가격은 10분의 1로 줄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노인의학교실 교수로 재직하며 세브란스 병원 노인병센터에서 근감소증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최정훈입니다. 30년간 노인 근육 건강과 영양을 연구하며 진료해 왔습니다. 30년간 환자분들을 돌봐오면서 정말 안타까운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차고 전날 운동 조금만 해도 온몸이 뻐근하고 다리가 뻣뻣해서 한참을 앉아 있어야 하고 예전만큼 활기가 느껴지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라고 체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놀랍게도 60세 이상 어르신 중 10명 중 7명이 단백질 부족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65세 이상 어르신 중 42%가 근감소증을 앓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던 그 피로감, 무기력함이 사실은 단백질 부족 때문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많은 분들이 운동해야지, 고기 먹어야지, 단백질 보충제 먹어야지라고 말씀하십니다. 틀린 말씀은 아니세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순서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60세 이상 10명 중 7명이 단백질 부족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이 상황에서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오히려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듭니다. 몸에 단백질 없으니 기존 근육을 뜯어서 에너지로 쓰는 거죠. 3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세 가지 음식 섭취를 먼저 늘린 분들과 운동부터 시작한 분들을 비교해 봤더니 3개월 후 근력 증가량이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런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운동만으로는 근력을 키우기는 어렵습니다.
재료가 없으면 아무리 설계를 잘해도 집이 안 지어지거든요. 30년 진료 현장에서 확인한 사실은 단 하나입니다. 올바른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노화를 20년 늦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 왜 운동부터 시작하면 오히려 근육부터 빠지는 이유와 둘째, 소고기보다 근육 만드는 효과가 2배 높은 마법의 세 가지 식품이 무엇인지, 셋째, 3개월 만에 근육을 되살리고 몸과 마음을 20년 젊게 만드는 가장 쉬운 실천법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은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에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변화 과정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 암보다 무서운 질병이 있다는 걸 아세요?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50세 이후부터 근육은 매년 1에서 2%씩 녹아 없어집니다. 60대가 되면 그 속도가 2배로 빨라집니다. 70대가 되면 30대 때 근육의 절반밖에 남지 않습니다. 근육 1kg이 사라질 때마다 사망 위험이 2배씩 증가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이 빠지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정도로 생각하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당뇨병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근육이 혈당을 소모하는 공장인데 그 공장이 문을 닫으니 혈당이 치솟습니다. 둘째, 심혈관 질환 위험이 2.5배 증가합니다. 근육이 우리 몸의 두 번째 심장 역할을 하는데 그게 멈추니 진짜 심장에 부담이 갑니다. 셋째, 낙상 위험이 5배 증가합니다. 균형 감각이 사라져서 작은 턱에도 넘어집니다. 한 번 넘어지면 회복하는데 평균 6개월이 걸립니다. 넷째, 감기에 자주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오래 갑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파수꾼들이 단백질로 만들어지는데 근육이 그 재료 창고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독립성을 잃습니다. 화장실도 혼자 못 가고 밥도 누가 떠먹여줘야 하고 옷도 누가 입혀줘야 합니다. 제가 2년 전에 진료했던 67세 박철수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몸무게는 72kg으로 정상이었지만 악력 검사에서 18kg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상 남성의 60% 수준이었죠. 선생님, 요즘 쌀포대 들기가 예전만큼 쉽지 않아요. 지하철역 계단만 올라가도 가슴이 답답해서 한참 서 있어야 해요. 라고 말씀하셨죠. 더 심각한 건 혈당이었습니다.
공복혈당 165, 당화혈색소 8.2, 당뇨 합병증이 우려되는 수치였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박철수 씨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하고 주 3회 헬스장도 다니셨어요. 그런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많은 분들이 운동하면 근육이 늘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운동은 근육을 만드는 설계도입니다. 하지만 집을 지으려면 설계도만으론 안 되죠. 벽돌, 시멘트, 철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몸에서 그 재료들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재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운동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오히려 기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운동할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악순환이 벌어지는 거죠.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 합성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즉 20대에 비해 60대는 단백질 흡수율이 40% 감소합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양은 절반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젊을 때처럼 아무거나 먹으면 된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더 전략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먹어야 합니다. 그럼 단백질 보충 좀 해볼까 하시면 소고기부터 떠올리시죠? 하지만 60세 이상에게는 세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경제적 부담입니다. 필요한 단백질을 소고기로만 섭취하려면 한 달에 40만 원이 넘게 듭니다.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부담이죠. 두 번째 문제는 소화가 힘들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이 약해져서 음식을 소화시키는 힘이 떨어져요. 질긴 소고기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체하기 쉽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혈관에 좋지 않습니다. 소고기에는 혈관벽에 달라붙는 기름이 많이 들어있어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에게는 혈관을 더 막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럼 이제부터 오늘 영상의 핵심, 바로 운동, 소고기 말고 먹어야 하는 그 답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근력을 가장 빨리 회복할 해답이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근력이 가장 빨리 회복된 분들의 공통점을 분석해 봤더니 모두 같은 세 가지 음식을 드시고 계셨어요. 그것도 매일 꾸준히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세 가지 음식이 모두 여러분 냉장고에 이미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특별히 비싸지도 않고 구하기 어렵지도 않은 그런 평범한 음식들입니다.
에이, 그럼 특별할 게 없겠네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럼 큰 오산이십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과학적 사실들을 듣고 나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소고기보다 나은 과학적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육의 구세주는 달걀입니다. 여러분, 달걀이 왜 완전 식품이라고 불리는지 아세요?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들려면 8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있어야 해요. 류신, 발린, 이소류신. 이런 어려운 이름들이지만 쉽게 말하면 근육을 짓는 8가지 다른 종류의 벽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걀 하나에는 이 8가지가 우리 몸이 원하는 완벽한 비율로 다 들어있어요. 영양학에서는 이를 생물가 100점이라고 합니다. 100점 만점에 100점이에요. 반면 소고기는 85점 정도밖에 안 됩니다. 몇 가지 아미노산이 부족하거나 비율이 맞지 않거든요. 더 중요한 건 60세 이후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젊을 때의 60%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질긴 소고기는 제대로 분해되지 않아 속이 더부룩하고 체하기 쉽죠. 하지만 달걀은 다릅니다. 이미 부드러운 상태라서 위장에서 1시간에서 2시간이면 완전히 분해돼요. 소고기가 3시간에서 4시간 걸리는 것과 비교하면 절반 시간이죠. 근육을 살리기 위한 달걀 섭취법도 중요합니다. 아침 기상 후 30분 이내 삶은 달걀 2개가 정답입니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 즉 하룻밤 10시간에서 길게는 12시간 가까이 공복 상태가 지속됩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는 근육을 분해하는 호르몬 코르티솔이 점점 높아집니다. 특히 아침에 기상할 때쯤이면 이 코르티솔 수치가 최고조에 이르게 되죠. 이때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내 근육은 에너지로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 고품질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근육 분해를 멈추고 근육을 새로 합성하는 모드로 전환되게 됩니다. 삶은 달걀 2개면 단백질이 약 14g 들어 있습니다. 이 양은 60대 이상 어르신이 아침에 필요로 하는 단백질의 70%를 충족하는 양입니다. 단백질 보충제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게 삶은 달걀 2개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조리법입니다. 달걀을 어떤 형태로 드시느냐에 따라 단백질 흡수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삶은 달걀은 단백질 흡수율이 96%, 스크램블은 92%, 날달걀은 겨우 51%에 불과합니다.
특히 60대가 절대 피해야 할 달걀 섭취법 4가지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건강에 좋다고 날달걀을 꿀꺽 삼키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정말 최악입니다. 달걀 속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게다가 60대는 소화력이 약해서 날달걀이 위장에 부담만 줍니다. 둘째, 달걀에 설탕 넣고 휘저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당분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까지 급상승시켜요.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절대 금물입니다. 셋째, 기름에 바짝 구운 달걀 프라이는 맛있지만 60대 근육에는 독입니다. 고온의 기름이 달걀 속 단백질 구조를 변성시켜서 흡수율이 70%까지 떨어져요. 게다가 트랜스지방까지 생겨서 혈관에도 해롭습니다. 넷째, 아침에 달걀 후라이에 밥 한 공기, 토스트까지 같이 드시죠? 이렇게 하면 탄수화물이 먼저 소화되면서 달걀 단백질은 뒤로 밀려나요. 흡수 효율이 반으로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에 7에서 8분 삶은 완숙 달걀을 아침 공복에 단독으로 드시는 겁니다. 이게 60대 근육에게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두 번째, 근육의 구세주는 두부입니다. 여러분, 두부를 그냥 담백한 음식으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두부는 사실 자연이 60대에게 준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식물성이지만 완전 단백질입니다. 식물성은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편견이 있죠? 하지만 두부는 다릅니다. 콩 단백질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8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아미노산 스코어로 따지면 90점입니다. 소고기 85점보다 높아요. 게다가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건 60대에게 정말 중요한데 약해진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근육과 뼈가 함께 강해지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60대 위장에게 가장 친근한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들어서 고기 소화가 힘들잖아요. 하지만 두부는 이미 부드러운 상태라서 위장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아요. 마치 이미 반쯤 소화된 상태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소고기는 위에서 3시간에서 4시간 동안 끙끙거리며 분해되지만 두부는 30분이면 끝이에요. 속이 편한 건 당연하죠. 셋째, 염증을 줄여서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운동하면 근육에 미세한 염증이 생깁니다. 소고기는 오히려 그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두부는 반대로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근육이 더 빨리 회복되고 더 견고해집니다. 정말 놀라운 얘기죠? 같은 두부 한 모를 먹어도 먹는 방법에 따라 근육 합성률이 30%에서 95%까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럼 60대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뭘까요? 점심과 저녁, 반 모씩 두 번이 정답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나누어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 합성을 위해 조금 더 자주 고르게 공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점심에는 된장찌개에 두부 반모 단백질 10g, 저녁에는 두부 조림이나 마파두부로 반모 단백질 10g, 이렇게 하루 20g이 고품질 단백질을 확보할 수 있어요. 조리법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살짝 데치거나 찌거나 국물 요리로 드실 때는 소화와 흡수율이 95% 이상으로 높습니다. 기름을 거의 쓰지 않고 팬에 살짝 굽는 방법은 90% 수준입니다. 그러나 기름에 튀기면 소화율이 70% 정도로 떨어집니다. 기름이 단백질 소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튀긴 두부는 불필요한 지방까지 섭취하게 되므로 대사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우리 시니어 분들 건강을 위한 특별한 팁을 드리자면 찬 두부보다는 따뜻하게 데워서 드세요. 소화가 더 잘 됩니다. 김치와 함께 먹으면 발효식품의 유산균이 단백질 흡수를 도와줘요. 두부만 단독으로 먹지 마시고 채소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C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합니다. 한 달 식비로 따지면요? 매일 두부 한 모씩 먹어도 월 3만 원이면 충분해요. 소고기로 같은 단백질 섭취하려면 월 30만 원은 써야 하니 두부가 얼마나 근육 생성의 효자식품인 줄 아시겠죠? 세 번째, 근육의 구세주는 생선입니다. 여러분, 생선을 그냥 몸에 좋은 음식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생선은 사실 60대 근육에게 가장 완벽한 식품입니다. 단백질과 약까지 한 번에 들어있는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 보시면 돼요. 생선 단백질의 아미노산 스코어는 100점 만점입니다. 달걀과 동일한 최고 등급이에요. 소고기 85점과는 차원이 다르죠. 더 중요한 건 생선 단백질의 구조예요. 육지 동물보다 섬유질이 부드러워서 60대에 약해진 소화력으로도 쉽게 분해됩니다. 위에서 2시간이면 완전히 소화돼요. 생선에는 오메가3라는 특급 무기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오메가3는 근육의 염증을 50% 이상 줄여줍니다.
염증이 왜 문제냐고요? 염증이 있으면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이 제대로 안 만들어져요. 마치 상처 난 곳에 약을 발라야 하는 것처럼 염증부터 없애야 근육이 자라거든요. 반면 소고기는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아라키돈산이라는 성분 때문이죠. 또한 뇌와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킵니다. 60대가 되면 뇌에서 근육으로 보내는 신호도 약해져요. 생선의 DHA는 이 신경 연결을 강화해서 뇌가 근육에게 힘내라 하는 명령을 더 정확하게 전달해 줍니다. 똑같은 생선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근육 합성 효과가 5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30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가장 놀랐던 건 매일 생선 드시는데도 근력이 안 늘어나는 분들이 계셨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먹는 방법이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그럼 도대체 어떤 생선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60대 근육이 20년 젊어질까요? 지금부터 공개하는 60대 근육을 살리는 바다의 3대 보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보물, 고등어입니다. 고등어가 왜 최고냐고요? 오메가3 함량이 연어보다도 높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연어의 10분의 1이에요. 마트에서 한 마리에 5,000원이면 사잖아요? 이게 바로 서민의 연어입니다. 두 번째 보물, 삼치입니다. 삼치는 단백질의 왕이에요. 같은 크기 소고기보다 단백질이 30% 더 많이 들어있어요. 게다가 살이 부드러워서 60대 어르신들이 씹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세 번째 보물, 꽁치입니다. 꽁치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이 안 만들어져요. 꽁치 한 마리면 하루 필요량의 80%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이나 저녁에 생선을 드시는데 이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점심 12시에서 1시 사이, 이때가 바로 생선의 골든타임입니다. 왜일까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보면 오후 2시에서 3시경에 단백질 합성 호르몬이 최고조에 달해요. 그 2시간 전에 생선을 먹으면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아침에 달걀로 기초 공사를 했다면 점심에 생선으로 본격적인 근육 건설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조리법 얘기를 해볼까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같은 고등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지 차이거든요. 찜이나 조림으로 드세요. 오메가3가 95% 그대로 보존됩니다. 부모님들이 해주시던 고등어 조림, 그게 과학적으로도 최고였던 거예요. 구이도 나쁘지 않습니다. 85% 정도는 보존돼요. 프라이팬에 살짝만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튀김은 절대 안 됩니다.
오메가3가 70%가 파괴돼요. 그냥 기름 덩어리 먹는 것과 다를 바 없어요. 그럼 60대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일주일에 딱 3번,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 손바닥 크기만큼 드세요. 왜 3번이냐고요? 매일 먹으면 중금속 걱정이 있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으로는 부족해요. 3번이 딱 적당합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한 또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반드시 따뜻하게 조리해서 드세요. 차가운 생선회나 초밥은 60대 위장에는 부담이 커요. 따뜻한 음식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훨씬 좋습니다. 냉동 생선도 괜찮아요. 오메가3는 냉동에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생선 먹기 30분 전에 물 한 잔 드세요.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무나 배추와 함께 먹으면 비린내도 없어지고 소화도 도와줘요. 지금까지 이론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솔직히 반신반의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에이, 달걀이나 두부 먹는다고 정말 달라질까? 30년간 제가 직접 본 놀라운 변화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니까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모두 사실입니다. 영상 초반에 소개해드린 67세 박철수 어르신 기억하시죠? 쌀포대 드는 것도 힘들어 하시고 지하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쉬어야 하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실천하신 결과 3개월 후 정말 믿기 어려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악력이 18kg에서 28kg으로 56%나 증가했어요. 쌀포대도 어렵지 않게 번쩍 들어 올리시고 지하철 계단요? 이제는 쉬지도 않고 쭉쭉 올라가세요. 가장 놀라운 건 당뇨였어요. 공복 혈당이 165에서 125로 당화혈색소도 8.2에서 6.8로 떨어졌거든요. 선생님, 이게 정말 같은 몸인가 싶어요. 손자랑 축구도 할 수 있게 됐어요. 라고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직도 선하네요. 하지만 더 놀라운 분이 계세요. 바로 75세 이명자님입니다. 처음 오셨을 때가 생각나네요. 지팡이에 의지해서 겨우겨우 걸어오시더라고요. 혈압도 170에서 100으로 정말 위험한 수준이었어요. 선생님, 저 이제 죽을 때가 된 건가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그런데 6개월 후 제 눈을 의심할 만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명자님이 지팡이 없이 성큼성큼 걸어서 진료실로 들어오신 거예요. 선생님, 저 요즘 매일 30분씩 산책해요. 혼자서 말이에요. 혈압도 170에 100에서 135에 85로 떨어졌고 하체 근력은 무려 40%나 증가했어요. 골밀도까지 좋아져서 T스코어가 마이너스 2.8에서 마이너스 2.1로 올라갔습니다.
제일 기뻤던 건 이명자님이 하신 이 말씀이었어요. 요즘 시장 보러 가는 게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어요. 진짜 20년 젊어진 기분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올바른 단백질 섭취의 힘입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우리 몸을 20년 젊게 만드는 근력 만드는 3개월 변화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개월 차에는 식단에 단백질을 추가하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아침에는 삶은 달걀 2개, 점심에는 생선 한 토막, 저녁에는 두부 반모. 이렇게 간단하지만 규칙적인 단백질 공급이 근육 분해를 막고 합성을 돕는 첫걸음입니다. 이 습관이 자리 잡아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2개월 차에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30분, 주 3회 정도의 산책으로 충분합니다. 중요한 점은 운동 후 반드시 단백질을 다시 보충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백질이 운동과 결합될 때 근육 합성이 극대화됩니다. 세 번째, 3개월 차에는 근력 운동을 추가해 주세요. 아령이나 탄력 밴드를 이용한 간단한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과도한 무게를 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주 2회 이상 규칙적으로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운동이나 소고기부터가 아니라 식사에서 단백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근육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이렇게 3개월만 하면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악력이 30% 이상 증가합니다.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집니다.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잠도 깊게 자게 됩니다. 면역력이 강해져서 감기에 잘 안 걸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내 몸을 내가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진료하면서 확인한 사실들입니다. 80세에도 50대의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1% 바꾸면 한 달 뒤엔 30% 달라집니다. 그리고 힘이 생기면 산책도 가세요. 친구도 만나세요. 근육이 붙으면 마음도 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